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16살 여학생한테서 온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다운 나이 16세 소녀입니다. 꽃이 뭐야. 새싹이다. 제 고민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친구가 없는 것인데요. 제가 병원에서 조현정동 판정을 받아서 그런지 친구 사귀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각주를 붙이자면 조현정동이란 조현병이랑 우울증이랑 조증이 함께 동반하는 질병을 말합니다. 참고로 이 조현병은 현악기를 조율하다 라는 뜻으로 이 상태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자, 봅시다. 다시. 이번 새학기에 그냥 유령으로 지내볼까 생각도 해봤지만, 그러니까 자발적 아싸가 돼볼까 했지만, 그러면 제가 또 안 좋은 선택을 할까 두렵습니다. 일단 제 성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좀 시크하면서 털털합니다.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트라우마가 있어서인지. 친구는 사귀고 싶지만 두렵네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친구가 없었다. 그래서 친구를 어떻게 하면 사귈 수 있을까가 제가 보기에는 이 전체적인 내용을 압축한 문장 같은데, 조현정동 판정을 10대 때 받았다는 거는 이게 조현병 증상이 경증이 아니라면, 우울증이랑 조증까지 동반되는 거 보니까 경증이 아닌 것 같고, 이 조현병 증상이 환각, 망상, 사회활동성이 떨어지고 인지기능도 떨어지고, 이게 매스컴에서 되게 안 좋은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많이 비춰졌는데, 조현병도 그냥 치료해야 하는 질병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우울증이랑 그냥 똑같이 치료가 필요한 병이에요. 그래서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건, 병원에 다니고 있니? 이거 조현병 판정을 병원에서 받으려면은 이런 증상이 최소 6개월은 반복돼야지 너가 이런 판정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럼 그동안 약물 복용을 계속했니?
왜냐면 조현병은 약물로 치료가 가능해. 물론 뭐든지 100%는 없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100% 완벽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 약물 치료로 회복 가능한데 재발률이 높아. 그 말은 너가 함부로 너 맘대로 약을 끊거나 그러면은 너에게 더 안 좋다는 거야. 그리고 너가 이렇게 말했잖아. 제가 병원에서 조현정동 판정을 받아서 그런지 이걸 이유로 친구 사귀기가 어렵습니다. 너가 이런 병을 앓고 있는 걸 주위 사람들이 알아? 너가 친구 사귈 때 친구한테 나 이런 병이 있어 라고 말하고 사겨? 아니지. 아니지. 친구 사귀는 거는 누구나 낯선 외부로부터 자신을 방어해. 이 말이 뭐냐면 누구나 친구 사귀는 건 어려워. 너가 병이 있어서가 아니고 정상적인 거야. 괜찮은 거야. 그래서 그런데 혹시 데미안 읽어봤니? 헤르만 헤세의 작품인데 여기에서 되게 유명한 구절이 있어. 너한테 말해주고 싶어서 가져왔어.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트려야 한다. 내가 생각하기에 너가 지금 있는 너의 세계는 너의 병인 것 같아. 새 학기엔 그냥 유령으로 지내볼까 생각도 해봤지만 청소년기를 자발적 아싸로 보낼 수 있는 사람이 극소수 있는데 보통은 학교는 개미군단 같이 일개미, 수개미, 여왕개미 이런 게 분리되지 않니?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야? 절대 혼자 있지 않아. 혼자 있을 수 없으니까. 혼자 있으려고 하지 말고 친구를 사귀는 방법을 나에게 물어본다면 나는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 왜냐면 사람마다 다가가는 법이 다 다르고 어렵다. 친구 사귀는 법을 나에게 물어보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
트라우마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트라우마인지 궁금하네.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친구가 없었다고 하는 걸 보면 그때쯤 너에게 굉장한 스트레스를 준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 친구는 사귀고 싶지만 두렵다. 사실은 뭐뭐 하고 싶지만 두렵다 라는 말은 무엇에 적용시켜도 다 가능해. 예를 들면 내가 사실 태권도 학원에 다니고 싶어. 근데 거기 가면 초등학생밖에 없잖아. 그게 두렵다. <laughs> 뭐든지 무슨 일이든 다 하고 싶지만 두려워. 아까도 말했듯이 너한테 필요한 건 너 자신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틀. 어쩌면 시크하고 털털하다 본인을 이렇게 소개했는데 이 틀도 너가 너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세계 아닐까? 털털한 것까진 괜찮아. 근데 시크하다. 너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 말 없이 아주 시크하게 도도하게 그렇게 책상에 앉아있는 반 친구가 있다면 다가가기가 쉬울까? 이게 원래 너의 성격일 수 있지만 학생 때 친구를 사귀려면 어느 정도 가면이 필요해. 약물 치료 꼭 하고, 그리고 나는 너가 누군지 알잖아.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책을 가져왔어. 너가 담배를 핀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거든? 사람들은 모르지. 비밀이지만. 담배를 피우는 성인은 이미 형성된 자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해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지요. 하지만 청소년의 경우는 완전히 달라요. 규칙적인 흡연은 청소년에게 다음과 같이 4가지 중대한 해를 끼쳐요. 첫 번째, 담배는 취약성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두 번째, 담배는 청소년을 고립시킵니다. 비록 무리를 지어 피운다 해도 결국 사회 속에서 청소년을 고립시키지요. 3번. 담배는 집중력과 기억력 장애를 가져옵니다. 4번. 담배는 자아를 약화시키고 정신증에 걸리기 쉬운 청소년에게 잠재된 정신분열증을 발병시킵니다. 이미 정신분열증 환자인 경우 더욱 악화되는 건 두 말 할 나위도 없지요. 조현병이 사실 정신분열증이라는 말이 원래 이름인데 그 말의 어감이 약간 거부감이 든다고 해서 바뀐 게 조현병이거든. 너가 담배를 핀다고 너를 막 혼내거나 나쁜 짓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 어린 나이에 담배를 선택했겠니? 너가 스트레스 받을 때 담배를 피면서 너 스스로의 뭔가를 해소시킨다고 생각하겠지만 너를 더 나약한 존재로 만들고 있을 뿐이야, 담배가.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마워. 안녕.